안녕. 어머어머어머 어머. 뭐야, 방금 번개 지나갔어. 제 이름 바꿔야 되겠다, 번개로. 여러분, 저희 집은 해피 해피 집이에요. 해피 해피. 오늘은 티몬이 수술 이 일차. 오늘은 병원 가서 우리 티몬이 저 수술 부위 드레싱 하는 날이에요. 그리고 제가 오늘 아침에 보니까 티몬이가 훨씬 더 낫네요. 그리고 약도 잘 먹었어. 그거 되게 쓴 약이라고 하는데 우리 티몬이는 정말 착한 아이야. 티몬이가 이제 좋아졌으니까 티몬이가 좋아지면은 티몬이를 위해서 좀 많이 뭘 사주고 싶고 막 그랬거든요. 집 청소를 이제 오늘부터 슬슬 할 거고, 오늘 티몬이도 병원 가서 이제 드레싱하고, 다혜도 오늘 비형간염 주사를 한 번 더 맞고, 그리고 고양이들 항생제인가? 그 이제 간, 얘네도 간 안 좋은 거 많이 좋아지고 있는데 약이 좀 떨어져서 그것도 잠깐 받으러 가고. 오늘도 병원데이네? 우리의 이 지긋지긋한 병원데이는 언제 끝나나 몰라. 또야. 어머, 번개가 여기 있었네. 그래도 이번에 수술은 통증 관리가 너무 잘 잡혀서 진짜 너무 다행이에요. 그리고 캐틀을 너무 많이 타서 캐틀이 <laughs> 망가져가지고 지금 저렇게 해놨어. 돼지야. 뿌까야. 애교 부리는 것 봐. 뿌까야. 만져주라 그러는 거지? 우리 뚱땡이 찌찌 옆구리. 이답이 왜 너도 오고 싶어 여기? 강태야 기분 어때?
해피 해피.
해피 해피. 우리 집은 해피 해피. 다 다 먹었어. 대박.
자,
여러분, 이제 저희는 밖에 나가서 또 해피 해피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해, 해.
이, 이.
음, 음,
음.
눈을 따끔.
그 머리.
네, 잠깐 쉴게요. 보호자분이 얼굴만 입 안 닿게 술부에
응.
아이고.
살짝만 들어주세요. 네.
음, 괜찮아, 삐,
아유, 싫어요,
어, 티몬이
괜찮아.
싫어요.
얼굴?
응, 잘 잡고 있어.
싫어요.
얼굴 꼭 잘 잡아야 돼.
응, 차가워서 그래.
저는 그때, 그때 그 수술도 부위가 한 요만, 이만큼이었는데도 너무 힘들어서 요거 하면은 혹시 죽을까 봐 걱정.
네. 통, 아, 원래 통증이 미리 예방을 해줘야 통증이 안 심하지, 통증이 이미 생기고 나서 약을 주기 시작하면 아무래도 효과가 좀 떨어지는 그런 게 좀 있거든요.
<laughs> 음.
그래서 미리 잘해야 돼요. 색깔을 고르시겠어요?
아, 진짜요?
어, 네, 강아지로 해주세요, 강아지. 강아지 대신.
<laughs> 와, 붕대가 이렇게 많구나.
네, 항상 스마일만 봤는데.
와, 귀여워, 붕대. 이 티몬도 진짜 귀엽다.
오늘 잘했어, 잘했어.
금방 돌아올게요.
네.
감사합니다. 여러분, 저희 지금 티몬이 아까 처치 다 끝나고 집에 왔고요. 어, 티몬이도 붕대 이쁘게 이렇게 잘하고 지금 걷는 거랑 속도가 또 좋아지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다해 주사 맞으러 가야 돼. 티몬이가 훨씬 여러분들 그래도 이 일 차인데도 많이 좋아졌죠? 비실아.
왜 그래, 뚱뚱아?
<laughs> 퉁퉁이야? 통통이야?
뚱뚱이.
아, 뚱뚱이. 나는 그럼 강태만의 뚱뚱이? 대답해라. 여러분, 저희 이제 그만 잡담하고 우리 다해 접종하러 갈게요.
아이 싫어.
낯가려가지고.
아,
다혜야.
왜 그래,
낯가려, 낯가려.
에이,
우와, 귀 이뻐.
자, 반대쪽.
다혜야, 나비. 나비야.
왜 그래, 우리.
다혜 나비. <laughs> 여자, 여러분. 십구, 팔 점 구 킬로그램였어.
자, 자막 전에 스트레칭.
다혜 잘할 수 있어?
자, 스트레칭. 엉덩이 주사인가요?
아니, 허벅지.
이거, 이거 벗겨야 돼. 아, 이렇게 하면 되죠?
어, 근데 홍동, 홍동.
올라갈 것 같아. 응. 뭐라 하네, 나한테.
다혜야.
하지 말라고. 이제 할게요.
네, 다혜 나비야. 네, 아야 아파, 아야 아파라. 아이고, 아프게 생겼다.
아팠어. 이거 해야 돼.
아이고, 아프게 생겼어.
어른이하고 어른 엉덩이랑 똑같아서 애기들이 아파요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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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아이고, 아파.
약간 눌려주셔야 돼. 딱 이렇게.
아, 아이고, 아이고, 어머, 어머,
그러니까
엄마
내 새끼.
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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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여기 요거만 잡아. 손이면 손 다쳐.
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아프게 생겼어.
음.
멍멍멍 냥냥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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<laughs> 와, 진짜 못생겼다. 기분 상했어.
왜, 왜? 주사 맞아서? 아빠가
응, 아프대.
데리고 엄마가 데리고 왔어. 아빠 안 데리고 왔어.
<laughs>
가자, 가자.
가자.
아, 약도 받았는데 이제 바뀌었더라. 육 개월 지나가지고
어.
이제 해열제가 바뀌었어.
어, 그래? 다행이다.
어, 어.
우리 다해
음,
헤어질 때 이제 먹을 수 있는 거 많아졌어요.
음, 빨리 얼른
가자.
아빠랑 삼겹살에 소주 한잔 해야 되는데.
<laughs> 아, 무서워, 이다해.
<laughs> 가자.
응, 차 빼줘.
집 가, 어, 집 가서 캐야지. 짐 탈 수 있네.